안녕하세요. 그림으로 만나는 세상 진재연입니다. 어, 이 공원이 제가 전에 한번 겨울에 눈이 좀 많이 내렸을 때 왔던 공원이에요. 아, 영상으로 찍는 거는 제가 사계절 모습을 갖다 한 번씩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이런 뭐 공원은 뭐 실제로 보는 거는 정말 예쁜데, 어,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면은 뭐 사실 뭐 별로 이렇게 이쁘지가 않아 보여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어, 날이 좀 오늘 흐려요. 그리고 꽃이 이제 만개한 상태는 아닌데 일단 다시 작업실 가서, 어, 캠코더를 준비해서 지금 다시 이곳에 왔어요. 어, 날이라 좀 하늘이 파랬으면 꽃이 좀 이렇게 예쁘게 보였을 텐데 지금은, 어, 뭐 그냥 영상으로 보니까 별로예요. <laughs> 어, 실제로 볼 때는 정말 좀 예쁜데, 어, 이게 만개하면 더 훨씬 예쁠 것 같습니다. 꽃이 좀 예전보다 좀 빨리 핀 것 같아요. 어, 인간이 만들어낸 기후변화로 생태계가 좀 많이 변하고 있어요. 어, 식물들의 개화일은 점점 더 빨라지고, 어, 제주 황기 같은 일부 이제 고산식물들은 이제 기후변화로다가 서식지가 축소되고 있답니다. 어, 사월 기상청에 따르면은 서울의 벚꽃이 이제 삼월 이십사일에 개화해서, 어, 천구백이십이 년 관측 이래로 다 가장 빨리 폈다고 해요. 어, 벚꽃이 과거보다 일찍 피는 이유는 기온이 높아졌기 때문인데, 실제 우리나라의 이제 이천십 년대 평균 기온이 십삼 점 일 도로 천구백팔십 년도보다 영 점 구 도가 높아졌어요. 어, 개화 시기가 빨라지는 식물은 벚꽃뿐이 아닙니다. 어, 진달래, 생강나무, 그 다음에 각종 이제 활엽수 정도는 이제, 어, 십 년 동안 이제 평균 이제 일 점 사 일, 어, 개화일이 한 영 점 구사 일 정도 빨라졌고, 낙엽은 이제, 어, 일 일 정도 늦춰졌어요. 그러니까 개엽은 빨라지고 낙엽이 늦어지면서 식물의 생장 기간이 늘고 있습니다. 아, 이런 변화는 산림 생태계 수분 시스템을 붕괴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네요. 어, 제 방송이 그림 방송이라서 <laughs> 재미없는데 오늘은, 어, 이비에스 교육방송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 재미없는 분들은 안 들으실 것 같아요. 어, 어쨌든 저기 기후변화를 막지 못하면 이제 제주 황기하고 애기더덕 같은 식물이 지구에서 점점 자리를 잃어간답니다. 에, 우리나라 연평균 폭염일수가 천구백팔십 년대 구 점 팔 일인데 이천십 년 들어와서 이제 거의 십오 일이 됐고, 어, 수온도 한 십육 점 칠 도로 올랐어요. 어, 지난해 기후변화로 보기 드문 현상이 발, 발생했습니다. 아, 역대 가장 긴 장마가 중부를 덮쳤고 산사태도 이제 많이 급증했어요. 어, 칠십삼 년 이후 유월 평균 기온이 칠월보다 높아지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어, 환경부에 따르면 한반도 기온이 일, 일 도 상승하면 폭염으로 인한 사망사고가 팔 퍼센트가 늘고, 어, 모기 성체 개체수가 이십칠 퍼센트 증가해서 감염병 위험도 높아진답니다.
어, 그리고 사냥과 공해, 그다음에 기후변화 때문에 전 세계 동식물이 이제 거의 구백 종이 멸종됐고 그 밖에 한 만 칠천여 종이 멸종 위기에 처한다고 하는데 이제 지구에서 아, 절대 지구에서 사라져서는 안 될 동식물이 있다고 전문가들이 주장한 내용이 있어요. 에, 이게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에서 이 분야 전문가 다섯 명이 모여가지고 어, 지구에서 이제 대체 불가능한 세계에서 가장 귀한 종이라는 토론을 했는데, 어, 영장류와 이제 박쥐, 벌, 균, 플랑크톤 이렇게 후보군에 올랐어요. 어, 지구상의 영장류는 모두 어, 삼백구십사 종씩이나 돼요. 그중에 이제 백십사 종이 이제 사냥과 서식지 파괴로 이제 멸종 위험에 처했습니다. 어, 영장류 개체수의 유인원이 사십만 마리, 그 밖에 영장류가 약 십억 마리 정도 존재해요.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어, 인간과 영장류의 유전자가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 일치하기 때문에 영장류 연구를 통해서 인간의 기원과 문화 발달 과정에 대해서 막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어, 발표하진 않은 내용에서는 이제 인간의 질병이나 수명 관련해서 필요하답니다. 그러니까 사람 때문에 필요한 거예요. 이제 지구를 위해서 필요한 게 아니라 인간을 위해서 필요하다는 겁니다. 또 몇몇 나라들은 이제 영장류 관광을 주 수입으로다가 삼고 있죠. 마운틴 고릴라 관광은 르완다와 우간다의 이제 중요한 외화벌이 수단입니다. 어, 유인원 연맹의 이완 레드먼드 회장은 영장류가 과일을 따먹고 배설함으로써 어, 열대우림의 존속을 가능하게 한다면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사태를 막는 숲의 보존을 위해서 영장류를 보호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후보군인 박쥐. 어, 이게 박쥐라는 게, 어, 지구에서 이제 없어서는 안 될 거라니까, 어, 놀랬어요. 어, 종류가 이제 천백 종이고 이제 수십억 마리 개체가 남아있고 현재는 그래요. 그래서 서식지 파괴와 이제, 이제 드라큘라 뭐 흡혈 이런 것 때문에, 어, 사람들이 싫어해가지고 다섯 종 가운데 이제 한 종이 멸종위기에 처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실제 흡혈 박쥐는 딱 한 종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곤충과 과일을 주식으로 삼아요. 어, 박쥐는 하늘을 날 수 있는 유일한 포유류고 초음파를 사용해서 이제 어둠 속에서 비행 중인 곤충을 정확히 사냥할 수 있도록 고도 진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곤충 개체를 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전에 보니까 이제 고-, 박쥐 한 마리가 이 해충, 그러니까 모기서부터 이런 걸 먹는 게 엄청난 수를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제 기억은 이거 정확하지 않았는데 뭐 하루에 뭐 한 만 마리 이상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이 런던 동물학회에서 이제 박쥐 전문가 케이티 존스 박사가 이제 다양한 종의 박쥐는 지구 생태계의 중요한 일원이라면서 이, 이들은 이제 숲과 동굴, 어, 도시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하게 서식하기 때문에 식물 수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곤충 못지않게 수분 작용을 잘하는 동물인데, 어, 이 박쥐가 이제 꽃을 먹고 이제 과일 먹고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수분 작용을 하는 거예요.
에, 요즘 이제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 옮기는 숙주라고 해서 아주 미움받죠. 어, 하여튼 얼굴도 사실 좀 미, 좀 이상하게 생겼어요. 귀엽게 생긴 박쥐도 있는데 전에 인터넷에서 보니까는 호주인가 뉴질랜드인가에서 보니까 한 초등학생 한 삼 학년 정도 되는 크기의 박쥐가 나무 매달려 있더라고요. 아우, 그거는 진짜 어, 가다가 보면은 어, 놀랄 것 같아요. 에, 그리고 사실 뭐 바이러스도 좋은 게 있고 뭐 나쁜 게 있고 그러긴 한데, 이 보면 이제 인간한테 나쁘면 나쁜 거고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다 기준이 인간을, 인간한테 맞춰져 가지고 어, 사실 죄 없이 욕을 먹는 동물들이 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한 현재 이만여 종 있는 것으로 알려진 별은 이제 최근 기후변화 질병 때문에 개체수가 어우 팔십 퍼센트가 줄었어요. 제가 전에 어디서 봤는데 어, 벌 개체, 벌이 이제 없어지면 지구가 멸망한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팔십 퍼센트가 줄었다니까 어, 굉장히 심각하네요. 어, 세계 최대 꽃가루 매개자 때문에 이제 벌이 사라진다면, 어, 맛있는 이제 과일이나 채소 이런 걸 못 먹어요. 이제 우리가 이제 꽃이 피고 가을이 오면 열, 열매 맺는데 이때 꿀을 주로 먹는 꿀벌이 이제 식물의 교배를 갖다가 돕는데, 어, 그 교배를 돕는 곤충이 벌이 칠십 퍼센트래요. 뭐 꿀벌 사라진다고 하면 수분해줄 곤충이 이제 없어지게 되는 거죠. 수분하지 못하게 되면 식물이 자연스럽게 주, 줄게 되고, 또 재배는 또다시 씨를 뿌리고 열매를 맺게 해주는데 그렇게 되면 또 과일을 또 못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즐겨 먹는 포도, 오렌지, 레몬, 딸기 뭐 이런 것들은 어, 벌이 없어지면 더 이상 먹지 못해요. 예, 과일은 이제 뭐 사실 우리가 연구를 통해서 새로운 품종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런 품종도 이제 수분 작용이 없으면, 어, 힘든 거예요. 이제 인공적으로다가 수분 작업을 갖다가 해야 되는데 그러면 과일 가격이 엄청 비싸지겠죠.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먹는 이제 유제품이나 육류도 이제 연관성 때문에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지금 벌을 수입하고 있대요. 아, 그 네 번째로 균인데, 균이 이제 균 바이러스죠. 이제 균인데 이제 한 백오십만 종에 달하는 균도 이제 균이 있는데, 어, 균은 이제 멸종될 염려가 이제 없고 오히려 질병 형태로다가 수많은 종의 이 균들이 이제 생존을 위협합니다. 어, 근데 균은 이제 식물이 흙에서 영양분과 수분을 섭취할 수 있도록 하고, 어, 자연의 청소부예요. 이제 부패를 하고 이제 없어지게 하는 거죠. 이 시체라든지 이런 것들요. 근데 그런 부분이 이제 좋은 균은 이렇게 되는 거고, 어, 여기서 말하는 균들은 이제 뭐 예를 들어 효모균이라든지 뭐, 어, 좋은 뭐 박테리아 이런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마지막 주자가 이제, 어, 플랑크톤인데, 어, 식물성 플랑크톤이에요. 그러니까 바닷속에 있는, 예, 바다에만 이제 오만 종이 있답니다. 어, 지금 플랑크톤의 번식을 막는 거는 이제 뭐 공해하고 뭐 살충제인데, 어, 바다의 플랑크톤이 이제 해양생물의 먹이가 되는 거고, 바다 표면에 있는 식물성 플랑크톤은, 어, 광합성을 통해서 지구산소의 절반 분량을 산소를 공급한대요. 그리고 또 박테리아는 물속의 유기물을 분해해서 이제 재활용하기도 하고요. 어, 뱅거대학 해양학과의 데이비드 토머스 교수는 과거로 돌아가 보면 생명은 플랑크톤에서 시작됐다면서 우리 이제 플랑크톤에다가 엄청난 빚을 지고 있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어, 뭐 지구온난화 얘기야 뭐 오래됐죠. 지구 초시간이 점점 빨라진다는데 실제로 사람 수명은 한 백 년을 밑도는데 이제 그 시간보다 사람이 빨리 죽으니까 이게 우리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영상 찍으니까 뭐 강아지도 있고 공원 올 때마다 하여튼 개들을 갖다 좀 봐요. 어, 예, 아줌마가 개 훈련시키는 건데, 어, 공을 갖다가 저렇게 멋있게 멋있게 못 잡네요. 어. <laughs> 어, 그래도 귀엽습니다. 하여튼 여기 공원 전에 뭐 이 눈밭이었죠, 겨울 영상. 근데 지금은 이렇게, 음, 파랗게 싹이 돋고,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버드나무는 이제 연두빛으로다가 변했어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도 이게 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 사월달 이제 이 정도 되면은 전부 다 이게 완전히 파란 잔디로다가 초록색 잔디로다가 되어 있어요. 어. 어, 도덕경에 이런 말이 나오죠. 자연의 도는 남는 것을 덜어서 부족한 것을 채우고, 인간의 도는 부족한 것에서 덜어내어 여유가 있는 것을 봉양한다. 어, 옛날 철학에도 이런 그 아주 간단하지만, 어, 이런 심오한 철학이 있는 거예요. 어, 자연은 항상 우리한테 배반 안 하는데 인간이 좀 배반하고 있습니다. 어제 영화 저기 자산어보를 봤는데, 어, 거기서도 이제 그런 이런 자연에 대한 도를 갖다가 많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어, 옛날 그 조선의 사대부들은 이제, 어, 백성을 소유하고 유산을 나눌 수 있는 재산 목록을 만들었는데, 그 재산 목록이 뭐냐면 양반이 죽으면 양반이 가진 노비는 재산으로 분류해서 어떻게 나누는지를 기록한 문서래요. 그래서 어쨌든 그 양반은 과거를 볼 수 있고 똑똑해도 이제 노비들은 이제 볼 수가 없는데, 아, 예전에 김시습이라는 분도 어, 모든 양반도 용사, 농사 짓는 법을 알아야 된다고 주장했어요.
어제 봤던 그 정약전 같은 경우도 어, 그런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뜬금없이 자연 얘기하다가 뭐 그 얘기를 하게 됐는데, 어쨌든 어제 뭐 자연과 연관해서 저는 어, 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오늘도 즐겁게 이렇게 어, 봄이 온 공원에서 이제 공원 운동도 하고 어, 음악도 듣고 사색도 하고 아주 좋게 어, 공원 한 바퀴를 돌고 왔습니다. 이제 맛있는 점심을 먹고 어, 작업실로 돌아가야겠어요. 어, 여러분도 오늘 하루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